칭찬 중에 최고의 칭찬이 뭐냐? 기립박수예요. 기립박수. 기립박수는 1000명 중에 한 명이 평생 걸쳐서 한 번을 받는다 그래요. 4천. 그래서 혼자 받으면 안 돼서 너무 나쁜 놈이잖아 그러면. 그래서 골고루 받아야 돼. 그래서 전국민 칭찬 박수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우리 최옥조 박사님 위치로 어떻게 하냐? 자, 박사님이 최고하고 5초 동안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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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박사님이 최고이십니다. 다시 한번 박사님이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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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박사님이 최고이십니다. 박수! 자, 옆에 분에게 시작! 박사님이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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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박사님이 최고이십니다. 네, 앉으십시오.